안녕하세요, HappyYoutuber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게임 플레이가 아니라 브롤스타즈에서 새로 나온 스킨이 있어서 그 스킨을 한번 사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그 주인공 스파이크 스킨입니다. 여기 마스크 스파이크라고 스킨이 나와 있거든요. 여러 다른 캐릭터들의 마스크를 이렇게 씌워서 스킨을 이렇게 파는데요. 30보석이 이렇게 바뀝니다. 이게 뭐 별다른 그런 효과 같은 건 없지만 이 스킨이 특이하고 보석도 넉넉히 있고 그래서 한번 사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일단 사볼게요. <laughs> 구매. 오, 콜트로 나왔네. 잠깐만 캡처해야 돼. 됐다. 그러면 마스크 스파이크로 한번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스파이크 있고 벚꽃 스파이크 있고 마스크 스파이크가 제일 싸네. 얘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과연 <laughs> 괜찮은 스킨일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은 뭐냐, 엘프리모네. 엘프리모입니다. 엘프리모. 오케이. 딱 그렇게 딱 확대, 되게 특색은 있는데 뭔가 되게 강조되지는 않네요, 스킨이. 스킨 사서 그런가? 티밍하자고 하네. 안 돼! <laughs> 셸리한테 죽을 뻔했어. 감히 배신을 해, 저 나니 일로와. 나한테 스타 파워가 있다고. 10이라고. 그걸로 가지면 된다규. <laughs> 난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나를 배신한 자의 최후다. 안 돼! 아까워, 아까워. 돌아, 돌아. 빨리 죽여. 돌아, 돌아, 돌아. 이때 배신할 수도 있으니까 얼른 자리를 떠나야 돼요. 어허.
마스크 스파이크. 네. 멋지긴 하다. 오, 티밍으로 언제까지 갈 것인가? 티밍으로 언제까지 갈 것인가가 문제인데. 질을 다 부시고 있어. 응. 이렇게 해볼까? 기차 놀이, 기차 놀이. 왜 죽어? 오, 내 불을 이겼어! 오, 내 불을 이겼어! 마지막까지 공격이 하나도 없었어요. 엘프리모가 나왔습니다. 괜찮은데, 이거 스킨? 괜찮은데? 오, 니트가 바뀌었어. 잼그랩에서 한번 해볼게요. 잼그랩. 오, 스킨 괜찮은 것 같다, 이거. 괜찮네요, 스킨. 오, 맵도 좋다. 오케이. 오케이, 잘한다, 잘한다. 오케이, 잘한다. 오, 홀트네, 이번엔. 못 오게! 오, 죽는다. 오, 안 되는데, 이거. 아, 스킨 얘기해야지, 스킨. 야, 야, 야. 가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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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도나. 막아줘, 페마. 페임 막았으면 <laughs> 나 혼자 살았을 수. 오케이. 오, 팸 안 죽었어? 오. 오, 안 움직여, 갑자기. 오케이. 됐고. 됐고, 됐고. 오케이. 저 레온 있어. 오. 오, 레온 있었어. 거기 있었는데, 지뢰. 응, 다 밟았네, 애들이. 막아줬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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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자. 근데 왜 갑자기 킥으로 바뀌었지? 바뀌나, 계속? 야. 틱인데 계속?
여기 숨어 있어야지. 틱! 계속 틱인데? 왜 틱이지 갑자기? 콜트였는데? <laughs> 이겼다. 오, 이거 스프라우츠네. 스킨 좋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빠빠이. <laughs> 맨 마지막에 뭔가 항상 이상해.